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 위, 높은 산 위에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에서 제자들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예수님의 모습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된 것을 보게 됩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처럼 빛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의 대표죠. 율법과 선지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경험하게 된 겁니다. 이 변화산 사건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산 위에 머물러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변화산 위에서 이 은혜를 경험하고 산 아래로 다시 내려와서 예수의 길, 제자의 길을 가는 그 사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훈을 주시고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여러분, 산 위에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었지만 산 아래에서는 정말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14절 15절을 보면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 때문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마태는 간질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이 나중에 귀신을 쫓아내서 고쳐주는 걸 보면은 아마 귀신이 주는 그런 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간질이 귀신이 주는 병은 절대 아닙니다. 이 귀신은 이 아들을 물이나 불 앞으로 데려가서 쓰러지게 해서 이 아들이 정말 생명의 위기를 겪는 그런 일들을 자꾸 벌였습니다. 그런 아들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너무 괴로웠겠죠. 그래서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을 예수님에게로 데려가면 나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 안 계셨죠. 지금 변화산 위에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제자들, 산 아래에 있는 9명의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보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산 아래의 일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산 아래는 우리의 일상입니다. 산 아래는 고통과 탄식이 있는 세상입니다. 이 산 아래는 불신과 또 무력함을 겪는 그런 세상이 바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일상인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 아래에서 내려왔을 때 산 아래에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숭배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죠. 오늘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왔는데 산 아래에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침받지 못하는 아버지가 있었고, 귀신에게 시달리는 한 아들이 있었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고치지 못하는 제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산 위에만 계시지 않고 산 아래로 내려오셔야 하는 이유이고, 제자들도 변화산에 초막새 짓고 사는 게 아니라 산 아래로 내려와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변화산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산 아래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산 위의 세상과 산 아래의 세상은 너무 다릅니다. 산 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영광이 있었지만 산 아래는 귀신이 인간을 이렇게 유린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 아래로 내려와야 되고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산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산은 우리가 머물러야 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변화산에서 은혜 받고 내려와서 세상으로 나가서 주님과 함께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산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를 경험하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산 아래로 세상에 내려가서 어둠의 세력에게 시달리는 영혼들을 고쳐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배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변화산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 주일 1시간 2시간 이 자리에 있지만 이 시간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되는 영광스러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은혜 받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산 아래로 세상 아래로 가서 거기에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16절에 보면 귀신을 들린 아이를 고쳐주지 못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아이를 제자들이 고쳐주지 못했다고 예수님께 하소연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야. 예수님이 지금 이들을 보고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즉시 귀신을 명하여 쫓아내시고 아이를 고쳐주셨죠. 자, 오늘 이 짧은 사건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 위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은혜를 경험하고 산 아래 일상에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산 아래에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가장 필요한 게 믿음이에요. 산 아래에서는 여러분 왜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는 왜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산 아래는 마귀의 시험과 세상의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산 아래 이 세상에는 고통과 아픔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 아래에서는 믿음이 없으면 시험과 유혹에 넘어지고 고통과 아픔을 겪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산 아래에서는 믿음이 있어야 죄를 이기고 죄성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산 아래에 있는 9명의 제자들이 이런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전에는 우리가 귀신을 쫓아냈는데 왜 지금은 귀신이 나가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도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일이 없으리라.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제자들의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오늘 기적은 일어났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에게 정말 믿음이 없었을까요? 제자들이 옛날에 전도여행 갔을 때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는 믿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없냐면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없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씨를 말합니다. 가장 작은 씨죠. 아주 작습니다, 실제로. 그렇지만 그 작은 겨자씨가 나중에 자라게 되면요, 정말 3m, 4m가 되는 큰 나무로 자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은 도대체 무슨 믿음을 말할까요? 이것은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고 해서 믿음의 크기를 말한 것 같은데 믿음의 양이 아니라 이것은 믿음의 질을 말하는 겁니다. 믿음의 질을 말해요. 겨자씨는 여러분 작지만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자라면 큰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자들의 믿음의 질이 변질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의 그 믿음에는 생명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자들은 어쩌다가 이렇게 믿음이 변질되었을까요? 옛날에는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될까요? 제자들은 착각한 겁니다. 자기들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전에 내가 귀신을 쫓아냈기 때문에 지금도 내가 나가라 하면 나갈 줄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자기들에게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데 착각을 한 거죠. 전에는 왜 귀신이 나갔습니까? 전에는 초심이 있었거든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 순수한 마음에 예수님의 전도여행을 보내고 권세를 주시니까 그들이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나갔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나갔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과거의 경험으로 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한마디 더 답변을 해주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왜 갑자기 예수님이 이 사건과 기도를 연결시킬까요? 기도는 여러분 누가 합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위인 겁니다. 무엇을 달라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려 있고 눈물을 흘리고 그냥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기도인 거죠.
제자들은 지금 자기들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9명의 제자들은 어디 있었습니까? 산 아래에 있었죠. 산 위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면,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기도하시러 높은 산 위에 제자들과 함께 올라갔어요. 예수님이 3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나중에도 보면 겟세마네 3명의 제자를 데리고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과 3명의 제자들은 기도했어요. 그래서 항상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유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9명의 제자들은 깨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전에 귀신을 쫓아내봐서 이번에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내가 하면 나갈 거라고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자기 확신이 아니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인 거예요. 예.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면 귀신이 나갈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해서 귀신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 믿음이 있다고 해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나를 복 주시겠다고 확신하면 복이 내게 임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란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엎드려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도록. 믿음은 내가 선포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커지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으리라. 이렇게 내가 말하고 선포한다 해서 이런 믿음이 생기고 내 믿음이 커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확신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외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과 믿음을 갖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어떻게 되죠? 문제는 작아지고 산은 낮아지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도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믿고 선포하고 명한다고 해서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항상 기도해야 내가 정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순간부터 그런 마음들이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뭔지를 착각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는데 제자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도 평생 능력을 행한다면 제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얼마나 남용하겠어요? 하나님 주신 은사가, 권세가 마술처럼 사용되고 아마 제자들은 마태복음 7장에 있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로 변질됐을 겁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잖아요, 여러분. 특별히 은사를 가지신 분들이 기도하지 않는 순간부터 위험해지잖아요. 큰 은사를 받았고 믿음이 변질돼요. 그래서 정말 결과가 좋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래서 항상 지속적으로 그 마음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기도하지 못하니까 이때만이라도 성찬식을 앞두고라도 또 고난주간에는 또 저녁에 모여서 이런 시간을 갖는 이유가 우리의 믿음의 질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초심, 순수한 마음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살다 보면 이 믿음의 질이 변질되거든요. 제자들을 보십시오. 과거의 믿음으로 살려고 해요. 왕년의 믿음이라고, 또 라떼의 믿음이라고, 내가 옛날에 자꾸 옛날에 체험한 거, 옛날에 기도 응답 받은 거 가지고 지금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자들처럼 이미 내 마음의 초심은 잃어버렸는데, 순수한 마음은 사라졌는데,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도 모르게 내가 더 높아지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 믿음의 질이 변한 건 모르고 겨자씨 하나만큼도 안 되는 생명력이 없는 믿음으로 변질된 걸 모르고 제자들처럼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의 경험이 오늘의 승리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믿음이 오늘도 계속되지 않고 평생 계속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거고, 기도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 의지하는 마음, 순수한 마음이 다시 커지면서 믿음이 함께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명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산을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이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죠. 불가능을 말할 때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믿음, 하나님 나를 지키신다는 그 마음이 막 커지는 거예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커지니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일로 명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예수 말씀 보니까 산이 옮겨질 것이요. 정확히 봐야 됩니다. 내가 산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산은 하나님이 옮기시는 거예요. 산이 옮겨질 것이요. 내가 산을 옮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산을 옮기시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산 아래 일상의 삶에는 산처럼 우리 앞을 가로막는 정말 많은 산들이 있습니다. 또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많이 있습니다. 이 산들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옮겨지는 산들이 아닙니다. 산은 우리의 확신과 열정으로 옮겨지는 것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이 순수한 믿음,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산이 옮겨지는 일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앞에 산이 있고 내 앞에 불가능한 일들이 쌓여있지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신다는 마음을 알게 되고, 또 기도하니까 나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되니까 이 산이 넘지 못할 장벽이 아니라 오르고 내릴 언덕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에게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고 명령하게 되고, 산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처럼 건넜던 것처럼 이 산을 평지처럼 건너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 아래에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는 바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 내가 뭔가 하겠다는 허영심, 오늘 제자들 안에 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우리도 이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도 할 수 있다는 자만, 기도 안 해도 내가 지금까지 잘해왔다고 생각하는 착각, 나의 확신을 믿음으로 생각하는 잘못된 믿음, 오늘 제자들처럼 이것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날마다 새롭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그 믿음이 있다면 그것이 아무리 작은 믿음일지라도 산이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과거의 믿음이 아니라 한때의 믿음, 라떼의 믿음이 아니라 오늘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순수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산 아래에서 일상을 살아갈 때 믿음이 필요하고요. 또 산 아래에서 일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간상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뒤에 보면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자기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뒤에 뭘 하냐면 우리 중에 누가 크냐고 서로 또 토론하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아신 거죠.
우리는 서로 높아지기 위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에요. 서로 높아지기 위해서 우리는 산을 옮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하는 제자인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입니다. 높임 받기 위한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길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제자임을 잊지 말라고 예수님은 오늘 또 22, 3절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으면 산을 내가 옮긴 줄 알고 높아지려고 하고 귀신을 내가 쫓아낸 줄 알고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제자라는 거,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뿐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건이 뭐냐면 이제 세금 문제입니다. 성전세를 받으러 누군가 예수님이 갔는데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이 세금 문제를 통해서 하나의 교훈을 줍니다. 세상의 임금들이 자기 아들들에게는 세금을 받지 않고 국민들에게 받죠. 타인에게 받는 거죠. 가족에게 세금을 받지 않죠. 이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가르쳐줘요. 그러면서 이제 결론은 우리가 내지 않아도 되지만 안 내면은 저 사람들이 실족하니까 일단 오늘은 세금을 내라 하면서 이제 물고기를 잡아서 물고기 안에 입안에 있는 한 세겔을 이제 예수님과 베드로의 세금으로 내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사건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세금 문제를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깨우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될 거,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라는 거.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는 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을 때 믿음의 질이 변질되지 않고 우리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산이 옮겨지는 이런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지 마시고 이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일지라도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학습, 세례 또 입교로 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걸 잊지 마시고 일상의 삶에서 이걸 꼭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갈 때 산 아래의 삶에서 산이 옮겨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거고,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고 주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